아 지금 저 푸플라이어 제 라인 안나오지 라인 라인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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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은 롱 테리고 원은 숄 테리고 지금 어어오버룩스가다 지금 어어아마원 포인트 파이브 해갖고 어어어 그걸 갖다가 이티레스티제하고 에어버스 어소셉트 <목소리도> 있잖아 클래식 말이에요 딱 해갖고 어. <목소리도> 나오 w 가 4.31pm, Monday, January 20th, 2014. Today가 할로데이, 땜이 h a l f h o d 아, 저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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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패해서 어? 지금 이거 뼈를 찾아오세요 여기서. 어, 슈퍼카다 블로우지다 됐지? 그리고 이제 그 어, 저기 뭐야, 어, 어, 어? 에덴버그가, 거기 뭐, 니코키드만 어, 거기 나왔더라고. 거기도 니가, 네가... 아, 알려주고 말, 코멘트하고, 어, 어, 아, 이거 니코키도만, 너 조니시는 면 좋지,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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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찰리 세런하고 바다미로 오마가 어아는데이 블랙들이 이게, 어, 프로포션난 나나의 파워, 설치에서도 큰 마디, 칭칭 차있고오버디 어, 하슬러가, 어. 이게 저희가 아주 베데즈켓트베데즈키 컬처가, 어, 베리벨티블 또, 응, 음. 아주 베데즈켓트베데즈 커뮤니티죠, so p 어. 응. 지금 프블 o b l e m 은 뭐, 이폴로그이이 폴로키. 이 폴로키. 네. 이 폴로키. 아, 뭐, 뭐이 폴로키. 이폴로냐이제로이 폴로키. 이 폴로키. 이 폴로키. 이 폴로키. 이 폴로키. 이폴뭐이 폴로키. 이폴뭐키이 폴로키. 레만델이폴이 뭐, 노벨 프라이즈. 아유 노이 d 스 프라이즈들이 올이 d 이라는 r 을심플 z e d o 하고 응? 어, 지금 뭐 i z 카터가 뭐또뭐프리텐 z 휴먼 o b 고 r Prize. d o b 아 r Prize. Dober Prize. 가 o b e r Prize. d o b 네 r Prize. Dober Prize. d 이 b e 션 Prize. d o b 인 r p r 어, 바이오네미스, 뭐, 시원호 스포트 널스 코리아, 뭐. 이거 그러니까 이제 내가 보니까는 지미 카터가 지금, 그, 응? 음? 지미 카터가 내가 보니까는 지금 이, 이, 어둡지도 이, 김대중 패키니. 어, 시원노스크레를 오마가드로 포트해서 또, 노벨 프라이즈, 뭐, 이거. 아 서럽, 서럽, 어? 어? 음. 뭐. 내가 보니까 뭐, 지금, 코너리젤 라이스, 킬러리 클린턴, 마데렐라 브라이터, 올비지키도 노스코리아, 빌리차드슨 지미 카터도메니탐스왜 지미 카터가메니탐스또뭐 지미 카터가또 이제 또뭐 스루 노스코리아 뭐 아주 노벨 프라이즈 이거 하라고 아휴 지미 카터 I am 21 days fasting p r a c t e r who exposed the d r n e s s I developed, hidden camera business 뭐부또 하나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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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어브스레튼 드스들이 모든 편이었어요. 어, 그 지미 카터는 서포트어 노스프레하고 그러면서 어후 소포트 어 드럭 비즈니스로 어 그러면서 아이고 클라우드 엑셀션도 뷰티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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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요. 어, 하우크디그널 마이 시츄에이션 지미카터. 어, 시몬요. 어, 지미카터는 지금 팀이 지금이. 어, 피나치로 박스로 딜리버리하고, 어, 피나치하고, 어, 어, 어? 칩하고, 어, 포스코 샘플에서 박스로, 어, 지미카타가 지금이, 어, 역설에서 알기를 보네션하고 어, 이래지, 어, 그리고 지미카타가 콘택, 어, 페데랄 저지해갖고서, 어, 컨시티 키리건 아카스, 컨시티 키리건, 컨시티, 어, 프로포션 난나네 파워, 프로포션 인나네 파워, 터치니스 브로클 마야디, 네, 네가 이렇게 블로거들한테만 어. 하면은 어이 블랙들이 말이야 맥킹 노이를 놨대요 어? 지미카터가 오마스로 서어대갖고올일비플돌아가어 올게 블랙 hft 사고 이리 오지 지니카터 어? 피플라블라음아주뷰티비릿다게 지니 지니 어? 끝나온다 어? 어? 이런 거는 이 줌을 풀어줘야 되는데 줌 풀어졌다 비한드 지금 클라우드 액셀로 타나요? 아쏘라간데 어? 어? 오늘 저랑 합산하라고 해지 진리카터 지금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 Right now, 네비 갖고 고 진리카터가 서포드 갖고서 어? 진리카터가 서포드 갖고서 어? 컨스키런서컨스키런가 갖고 오 어? 해지블랙풀파바디 아비 블랙풀파바디 슈퍼카 블랙풀파바디 슈퍼소닉 네 p b 야 비즈니스였어 내가 서어 어? 이런 게 있어

글래스바 디를갖고어 하스라다 이런 걸각 이런 걸돈에서는 해지 어어 세미 하이퍼소닉 올 하이퍼소닉 뭐 이런 걸엔피가크어 그, 어? 저런 것들 또, 또 이제 어떻게 하냐면 또 이제 서브머 서을 해갖고 가지어 그런 거이 아이디어 응? 응어 그래서는 올블랙프 바디 글래스하고 말이야 이래지 어? 와르딩 얘기죠 어이 U.S.란 말이 이게 음에 너무 두도 스피드 이디어 디펙트 팀이 들어, 고 말이지. 지금 이미치맥 코넬, 이 지미 카터, 빌리 잡었어. 어? 마들나브라이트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실러리 김턴 어? 보면은 말이지. 이지투 핸들 아울러기, 아울러기. 어? 아울러기 이지 템플. 그래 봤니데 Best of the best quality in the nation. 데이 머스 m 워킹 더카 o r k 이거는 말이지 이건. 두번 n 카메라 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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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가꿔야지, 어? 허리 가꿔야지, 어? 어? 하이 스피드, 슬로 스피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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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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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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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시저 위스콘신에 번역, 비트윈 w e e 어 케스트리 타고 어어 오버디어 앰스트, 어 조지탄 마시는지, 얼렁 갖고 와지 말이야. 터진 브링핸드스인 거 말이야. 조지탄 오버 오버디어 마시는지, 어되요 그래야지 말이야. 이거는 그냥 페더치케트라고 말이지, 어어 뛰어가서, 아그 어떤 뷰티풀 인도네시아리들로 빼뜨뜨네 시나고, 어. 아, um. 와, 우 e a u 인도네시아 i n 의 소녀들 라샤, i n d o n e s i 들들 보면 아주 그냥 Beautifully 라샤, 아라고 어, 우리 Beautiful 레이디들, 대도네시셔도좀 하고, 어, 본초도 내셔도 좀 하고, 아, 사라비아, 아, 술라노 마타당 그런 것도 또 레토르도 나오고, 어, 노 마타당. 얼카드를 갖고고 어 그리고 그 저기 뭐야 그어이 패스너스는 유나태 갖고 올피플 드랍패스 올피플 에이치패스 하고 컬리얼이 리퀘스트라고 서포터 계라이 돈고 처치 돈고 처치 그리고 이 패스너스가 말이야 you must learn how to respect j e s u Christ 보니까 그러니까 유돈노드라고 Um. You don't know, you do not respect Jesus Christ. You believe Jesus, you love Jesus. 아, 가니하고다 갖고나, 두 가지도 갖고나. 아, 대리도 갖고, 나케라니. you must respect Jesus Christ. You 아 보면은 말이지 퀄리티가 이 팔십 프리저 퀴즈 아니 말이야. They believe Jesus, they love Jesus. 데이터전 팔로우 치셨어? 데이터전 리스펙트 치셨어? 이래 일단 한번 피치 드이게와